네, 안녕하세요. 드가의 다큐멘터리 이야기의 공간포착, 세상에 이런 곳이 진행하고 있는 드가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찾은 것은 아, 경북 영덕의 축산항에 와 있습니다. 축산항이면 저희 강구항에서 북쪽으로 조금 더 올라오면 다음 항구예요. 근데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여기가 아, 개항한 지 백 년 됐다고 기념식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백 년이면 무슨 뜻이냐면 강구항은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발달했던 항구잖아요. 오십 전 끄트머리 강의 입구라고 해서. 이제 축산항은 아, 보니까 백 년 기념식을 한 거 보니까 일제강점기에 이 항구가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항구를 조금 둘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아, 방조제를 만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저쪽이 방조제가 있어요. 방조제가 있고, 그다음 여기에 원래 이렇게 뒤에 보면 여기 섬이었는데 여기 이쪽을 이렇게 도로를 연결을 했대요. 그래서 약간의 속 들어와 있는 항구가 된 거죠. 그래서 아, 태풍 같은 거 올 때 보면 아, 이 주변에 있는 항구에 있는 배들도 이 안쪽으로 다 대피를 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이 안쪽이 넓잖아요. 이 안쪽이 태풍이 되면, 되면 배들이 피신하는 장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쪽이 축구장 한 서너 개 들어갈 수 있는 면적 정도 돼요.
섬이었고.
여기가 축산항 안쪽으로 들어오면 뒤편에 있는 풍경입니다. 오, 장난 아니에요.
이거 얼마 아깝노? <laughs> 건물 이렇게 나눠놓고. 그래, 여기 옛날에 거기 이, 이 섬이었다 이 말이잖아.
어. 지금 저희 여, 이쪽에 와 있겠네. 그죠?
요 밑에, 요 밑에 요 있잖아.
밑에 여기 계죠.
어, 요.
지금 여기는요, 축산항 뒤편에 있는 축산항 안쪽으로 들어오면 뒤에 이런 풍광이 있어요. 축산항에 대게 먹으러 왔다가 뒤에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은 대박 나는 거예요. 오늘 구름까지 보시네. 풍광이 남다르죠.
저 위에 등대가 있어요. 그래서 등대가 이쪽에, 저쪽에도 있고 여기도 등대 있죠. 근데 반대편에도 등대가 또 있어요. 아침에 이제 경매하는, 그러니까 물고기나 해산물을 경매하는 공판장이라고 합니다. 이 뒷길이 이제 다 횟집에 대게, 이렇게 축산항도 되게 유명한 게 대게가 유명하다고 해요. 밑에 횟집도 다 마찬가지인데 생각보다 지금 평일이라서 사람이 많아요.